히히.
가야 되지. 밥 먹어서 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신촌 오거리입니다. 다음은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여러분, 저희 언니 동생 같대요. 아니, 우리 슬슬 걸어갈까? 가자, 가자, 가자. 여러분, 밀양의 할맥을 소개하겠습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물 먹고 갈래.
물 먹고 가자, 그러면은. 어. 나도 물 먹을래.
응.
어? <laughs> 뭐 하는데?
응? 아니 우리 대학교에서 뭐 도, 경상남도 도민체전 하나.
경남남도?
어, 도, 경상남도 도민체전 하나 봐.
경남남도요?
밀양시 뭐 뭐 뭐 있어서 찍어왔어.
진짜?
어, 어제 어제 술 먹고 들어가는 거 봤어.
잘했네. <laughs> 술, 술 먹고 들어갔어?
아니 술 먹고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길인데 운동장에서 술 먹었거든?
응.
어, 이거 어 이거 봤어.
운동장에서?
밀양시 선수단.
오! 우와, 진짜네?
어, 이렇게 이렇게 다 있어 경상.
이번에 진주에서 하나 보네, 그럼?
응 그런 거 같아.
저 나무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뻐요.
민지는요? <laughs> 귀여워. <laughs> 어, 추, 추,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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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
민지는 따뜻하게 입길 잘했다, 너.
그런 거 같아.
나 지금 춥다, 지금. 저 이렇게 바람이 숭숭, 바람이 숭숭.
바람이 숭숭
바람이 숭숭.
숭숭 숭숭 숭숭.
왜 이렇게 오징어 타는 냄새가 나지?
<laughs> 냄새 뭐.
어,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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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서 못 찍어. 우, 쭈. 응? 응. 귀여워. 동생, 언니 해봐, 언니.
언니
<laughs> 언니. 다시 해봐, 동생.
어 언니
<laughs>
언니
내가, 오, 그냥 못 끓는 사람 아닌가요? 어? 그냥 약간 좀 아저씨 같은데. <clears throat> 오, 언니.
언니 언니.
아, 추워서 꺼야겠다.
세준님이 애들 다 먹여가지고 다 취하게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아니, 아니, 이 사람 막 삼 분마다 타이머 시계 삼 분 지나고 볼 때마다 어 삼 분 지났다 장 올려 이러고 다 먹인 거야.
아, 레전드, 레전드.
근데 벌은 안, 안 갔나 봐. 우리 길게 동안
최강유진. 최강민지. <laughs> 귀여워.
딱 남자애가 나한테 계속 얘기했거든. 그거 물어봤어 왜 그러냐고 얘가 했다고. 근데 너무 화나니까 차단해버렸어. 그랬더니 또 이지민한테
여기 보여야겠다.
세준님 세준님 얘기해. 세준님 얘기해.
세주님 up, 세주님 up.
아, 지금 에, <laughs> 아니, 말투 뭐야? 야, 최강유진 시작합니다. 모자이크 그런 거 없습니다. 기술력이 부족해서.
예!
민지씨, 저희랑 더 붙어요. 좋아, 좋아. 들어가자.
잘라주세요.
니 안 나와? 야, 빨리 따라들어.
야, 내가 언니다.
아, 두 손으로 해야지.
아, 근데
들어가자.
왜 이래, 이 사람.
뭐, 세준님?
자기 본가에 손떡밖에 어디 있는지 나한테 뭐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이어나가고 싶어서 그렇네.
아니야, 이 사람 원래 이래.
야, 원래 이런 게 어딨어?
아, 딴 애들한테도 이래. 자기, 자기 기숙사에 에어팟 어딨냐고 우리한테 물어보고. 약간 사 차원인가 업이라고 싶나? 이거 연관
혹시 에이비형이야? <laughs>
아니, 나 근데 나 약간 사 차원 소리 듣는다.
너가?
응.
왜지?
몰라.
왜, 왜지?
전혀 전혀 근데. 나 사 차원을 해.
나 잘 모르겠어, 나는. 뭐, 뭐야? 왜 이렇게 끈질이? 어? 얼, 얼마나 거대한 게 나오려고?
그냥 내가 일부러 하는 거예요.
아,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아니, 내가, 아니, 딱 이 주 전쯤에 처음 봤는데, 그때 막 사 번 남자애 있잖아. 걔랑 막 같이 밥 먹으러 가고, 그 셋이서 밥 먹으러 가고, 아니면은 막 넷이서 가고, 그분 친한 남자 그 동사도 있거든.
아,
아니, 막 그렇게 다니고, 그냥 그렇게 다녔단 말이야. 근데 일단 내가 연상이라 가지고 마음에 들었거든, 그 사람.
연상업, 연상업, 연상업.
연상아, 연상아,
군대, 군대 다녀왔어? 군대 다녀왔어?
언제야?
면제? 범죄? 범죄 아니요?
구라래, 구라래.
구라? 진짜 구라? 근데 왜 면제야?
아니, 근데 그렇게 막 하는데,
내, 내 소주 뚜껑은 어디 갔는데? 너 거야? <laughs> 내 거야? 아, 아, 뭐하네?
아니, 이 사람, 이 사람 막 처음에는 성 엄청 먹고 자기 나 내가 잼예가 많잖아.
잼예가 많잖아.
그래, 나 잼예 네 개 있잖아. 아니 다섯 개 있잖아. 그래가지고 술, 술 사주세요 이랬는데 술 사준대. 네가 원할 때 사줄대. 사준대 언제든.
네가 원할 때?
아, 육재단이야. 아, 미칠 것 같아.
아, 부끄럽다. 내가 내가 좀 부끄러워 지금. 하트 잘했지? 어.
이 사람 약간 책임감이 있는 것 같아, 막.
책임감?
다른 애들 다
요.
집에 가요.
안녕. 집에 가요. 민지 집에 어떻게 가요?
아빠 차타.
아빠 차, 아빠 차. 나는 내 다리, 내 다리로 걸어서.
예, 예, 내 다리.
우리 오늘, 어!
어, 실트러블.
바뀌었다! 일단은, 우리 오늘 할머니, 할머니 갔다가 노래방, <laughs> 노래방 갔다가 이제 집 간다.
할머니. 할맥. 할머니 갔다가 집 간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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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가서 씻고 게임해야지.
와.
게임할 거야.
게임 할 거야.
아니, 우리 그거 하자. 갈틱폰.
어, 갈게.
다음에 갈틱폰 하자.
좋아, 좋아.
내일 또 나가. 내일 술 마시러.
맞아. 내일 또 나가.
내일은 누구?
자, 내일 마시면 삼 일 연속 마시.
그럼 나는 오늘 하루 째고 내일 먹으면 이틀.
<laughs>
내일 하진이랑 지민이랑 민지랑 채민이 마셔.
재미? 음, 마셔.
아, 수진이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맞아. 아, 그니까, 수진이.
음,
수진이 약속 있어.
수진.
어, 아니, 있잖아. 내 서브웨이 생긴다는 거 듣고, 아, 이미 생긴 줄 알고.
응. 그, 나도 생긴 줄 알고, 어?
<laughs> 뭐, 갔는데 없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왜 없어? 근데, 그, 근데, 그, 노브랜드는 어디 생겼어?
<laughs> 저거, 저거.
아니, 노브랜드 버거 말고 노브랜드 마트.
노브랜드 마트도 생겼어?
어, 저번에 생겼다고 문자 왔어, 나한테.
뭐지? 난 뭐, 뭐, 몰라.
음, 음,
아니, 그래서 대친들한테 서브웨이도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말했는데 아직 없음.
아직 없음.
<laughs> 아직 없음.
아직 서브웨이 없음.
없음.
아니, 서브웨이 너무 비싸잖아.
맞아, 맞아.
근데 동기가 거기 알바한다 했어.
어, 알바 힘들 것 같은데?
응.
다 외워서.
약간 그거 냄새 날 것 같아.
아, 아, 샐러드 냄새.
샐러드 냄새. 어, 빵 냄새 날 것 같아.
빵 냄새.
서브웨이 맛있어.
맞다, 서브웨이 쿠키가 맛있잖아.
맞아, 맞아.
귀여워.
귀여워.
와,
으, 으.
추워 조금.
추워? 안 돼.
조금 춥다.
음.
어, 민지 있어서 따뜻해. 어, 빨개졌어.
<laughs> 신호등, 신호등 빨간불.
형 무단횡단 레스키키?
레스키키?
안 돼, 안 돼, 안 돼. 무단횡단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바뀐다. 하나, 둘, 셋.
둘, 셋. 안 바뀌.
안 바뀌고.
<laughs> 내일 몇 시에 만나지?
내일, 어, 바뀌었다.
예.
나 하진이한테 얘 물어보자.
좋아, 좋아. 아, 여기 너무 편해.
어디가 편해?
으, 밀양이 편해.
밀양 편 나도 좋아.
아,
집에 먹을 거 있나? 레전드 다 털어 먹어야 돼. 그거, 그거야. 마이린. 엄마 몰래 라면 먹기 이런 거 찍어.
많이. 좋다, 좋다.
<laughs>
엄마 몰래 먹,
엄마 몰래 라면 냉장고 털기 이런 거.
엄마 몰래 냉장고 털기.
어, 이런 거 찍어야 돼. 그래야 이제 조회수 올라가는 거야.
엄마 몰래 남자친구 사귀기.
팔 아파, 팔. 어머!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집에서 쫓겨나는 거야. 어머, 세강 아파트 너무 잘 보인다.
예, 우와.
민지? 너무 까매!
깜깜. 오, 잘 보여.
맞아.
예, 예, 예.
예.
어, 어,
어, 근데 은근 가까운데?
어, 어,
다리 하나 건너서 한 삼십 분만 걸으면 바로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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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집이. 응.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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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아, 내일 또 뭐하고 놀지? <laughs> 내일도, 내일도 술 마시고 그냥 노래방 갔다 끝나는 거 아니야?
내일도 술 마시.
맨날 똑같아, 노는 게. 어?
똑같긴 해.
어, 똑같긴 해. 똑같긴 해.
거기서도 술 마시고 노래방 가고 사진 찍고 <laughs> 대운동장 가서 술 마시고.
<laughs> 맞아. 그, 그, 끝이야, 끝. 나 안 갈 거야.
나도 안 가, 나도 안 가.
어, 나 안 가.
더 마셔, 더 마셔.
근데 너는 그거가 없잖아, 통금.
맞아, 통금 없어.
근데 나는 이렇게 열두 시 넘으면은 그냥 못 들어가거든?
어,
열두 시까지 뻐겨. <laughs> 뻐겨, 뻐겨.
뻐겨, 뻐겨.
아니, 나 오늘 기차 타는데 걸어갔는데 버스 타러 갔거든?
요, 요, 요.
근데 버스가 십육 분 후에 도착인데 그거 타면 늦는 거야.
어.
그래서 걸어갔는데 역에 어, 여기 걸어갔어.
어딜 걸어갔어? 역에? 아, 아, 니네 학교에서 역까지.
어, 어, 어.
어.
근데 일 분 남기고 도착해서 타가지고 개 힘들었어.
잘했네.
겁나 뛰었어.
어, 야, 입김 나온다. 어, 어, 입김이야.
헐, 담배?
오.
담배 안 펴요.
나도 담배 안 펴요. 담배 피우면 죽을 거야.
담배 냄새 싫어요.
우리 비누방울 평생 불자.
아, 좋당.
응.
<laughs> 아니, 그거 너무 웃긴데, 아까 전에.
아니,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너무 말, 말하는 게 너무 웃겨.
아니, 아니, 근데 지가 내 비누방울 불고 싶다 하지 않았어?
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비누방울 불고 싶다 했거든? 했거든요.
거든요.
그런데, 근데 그 사람이 담배 피고 있어가지고 내가 담배 냄새 나서 싫다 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맞지, 맞지.
담배 냄새 나는데 누가 좋아해?
맞지. 맞지, 맞지.
어? 아, 나 담배 피우면 저... 어머, 예쁘다.
너무 예쁘다.
보이나요? 이 반짝거림이.
네, 네.
우리 아랑제 때 오시죠?
네.
어, 뭐야, 뭐, 뭔 소리고?
파랑새 와야죠.
아랑제 때 와야죠.
파랑새 와요.
아랑제. 아랑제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이십일, 오월 이십이일.
오월 이십이일. 응.
예.
예.
뭐가 좋지?
와서 또 뭐 하고 놀아? 맨날 또 그거, 똑같은 그거 보여주겠지.
어, 어. 그니까.
아랑 어쩌고 또 똑같은 거 죽고 또.
어, 맞아. 맞아.
<laughs> 어, 우리 춤추러 나가자니까.
춤추고. <laughs> 나가자.
어.
나가자. 붕,
음, 시끄러워. 빈수레가 요란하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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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붕붕.
음, 음.
어? 벌써 팔 분이나 찍었어.
어, 오, 오, 오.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네?
맞아. 가깝네?
그니까.
네, 내가, 내가 이 차 간다고 구라 까고 집에 갔어.
어, 발 아파. 어, 시- 어, 어, 발 아파.
팔 아파? 키가 작아서 그래.
발, 에?
이리 와. 근데 진짜 얼마 안 걸리는데 십 분밖에 안 걸렸어.
그니까.
가깝네?
가까워, 가까워.
어? 집에서 걸어와도 되겠어. 이렇게 다리만, 다리만 건너면 바로네.
와. 그니까, 안 덥기만 하면은 완전 개꿀.
어. 날씨 딱 좋아.
어, 시원해. 내일은 더 안 춥겠지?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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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이제 술 깼어. 이제 술 다 깼어.
나도, 나도.
줄 알아. 근데 다 약간 술 한 번 취하고 깨서 집에 가는 건데 엄마 내가 술 센 줄 알아. 어쩔 수 없어. 나는 집에서도 가오를 부려야 돼. 왜냐면 나는 장녀니까.
예. 예. 나도 장녀.
니가?
응. 나 첫째.
귀여워. 나도 첫째. 응? 뭐지 이 핀? 나 오늘 핀 안, 안 하고 왔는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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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에서 주웠나?
급비? 뭐지?
뭐지? 핀 왜 있지?
뭐, 뭐지? <laughs> 왜 있지?
뭐야? 뭐야? 핀, 핀 뭐야?
뭐야?
뭐지?
뭐야? 뭐야?
진짜 뭐지?
무슨 핀이야?
뭐야, 이거 무슨 핀인데, 이거.
<laughs> 어디서 생각?
근데 갑자기 머리에서 핀이 솟았어요.
핀. 쳐줘.
응. 지민이가 개구라 같다.
개구라 같다.
또 이거 얘기하신다, 이분.
어머.
이에스에프피?
이에스에프피? 그 사람이 이에스에프피라고?
이에스에프피? 이에스에프피 같아, 뭔가. 나 안 한, 만난 적이 없지만 일단 이에스에프피 같아, 사람이.
<laughs> 이에스에프피.
민지는요?
저는 아이엔에프피요.
저는 아이엔티피요.
<laughs> 너 바뀌었어? T로?
어, T로 바뀌었어. 이제 레전드 T가 돼버렸어. 이러면 안 돼.
유지.
나 이제 너에게 공감 못해.
안 돼.
아니, 너는 공감할 수 있어.
에? 아.
아야! 아파! 얼굴 아파! 아파.
<laughs> 어떡해.
아파. 괜찮아.
에?
너니까.
에?
어, 고야, 아기 고야.
어, 어, 완전 짜.
어, 없어졌어.
어, 멈췄어, 멈췄어.
레전드, 레전드 아기.
애기 멈췄어.
이제 레전드 아기 고양이.
야, 왜 이렇게 귀여워?
보이시나요? 진짜 아기잖아. 레전드 아기 고양이. 아기.
가지마.
이미 갔어.
어.
어, 없어졌다. 잠깐만, 맥도날드 지나쳤어, 너.
나 아빠 케이티 쪽으로 와래.
케이티?
어.
아, 어머, 깜짝아.
귀여워.
오케이, 케이티 쪽으로 가자, 그럼.
예, 예, 예.
귀여워. 민지.
유지.
현미집 임대. 임대.
빙수 먹고 싶다.
아, 와, 맛있겠다.
어, 갑자기 빙수, 빙수 땡기는데?
아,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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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번에 인절미 빙수 처음 먹어봤어. 설빙 가서.
인절미 빙수?
어.
헐. 나는 먹어봤어, 엄마랑.
오, 우왕.
엄마 인절미 빙수 좋아하는데 나는 인절미 빙수 별로. 근데 먹으면 맛있긴 한데 별로.
어, 어, 어. 나도 먹으면 맛있긴 한데, 내가 사 먹진 않아.
어, 먹으면 맛있는데 나는 과일, 과일 들은 게 더 맛있어.
나도, 나도.
어, 바뀌었다!
오, 초록불, 초록.
여기 케이티 아니야?
맞아, 맞아.
어, 여기 서 있으면 되나?
맞아. 잘 가, 유지.
안녕, 빠빠이야.
안녕.
조심히 집에 들어가.
너도, 너도.
안녕. 안녕. 응, 머리. 아.